가성비 좋은 캠핑 의자 시리즈. 이 캠핑 의자 정말 편리하고 경량이라서 야외 활동에 딱이에요. 탄소강 소재로 튼튼하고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이 의자의 우드 그레인 디자인은 캠핑 분위기를 더해줘요. 또한 쉽게 접을 수 있어서 보관이 간편하고 휴대하기도 편리해요. 수동 측정으로 일에서 이 센티미터 크기 차이가 있을 수 있고 컴퓨터 모니터에 따라 색상이 다를 수 있어요. 만약 제품에 문제가 있다면 언제든지 도움을 요청해주세요. 이 캠핑 의자는 정말 가성비 좋고 튼튼해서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 딱이에요. 만약 캠핑을 즐기시는 분이라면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. 이 캠핑 의자 정말 편하고 가볍다고요. 약 오백 그램의 초경량으로 삼각형 안정구조와 부드러운 폼으로 안정적인 지지를 제공해요. 알루미늄 합금 프레임은 산화 방지와 내마모성이 뛰어나고 고무 밴드는 강력한 인장 강도를 자랑해요. 피에이 육십육 나일론과 육백 디 옥스포드 원단으로 내구성과 방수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요. 캠핑이나 피크닉, 가든에서 편안하게 앉을 수 있는 이 의자 정말 실용적이에요. 캠핑용품 중에 이렇게 가볍고 안정적인 제품을 찾는다면 이 제품이 딱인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PACOONE 캠핑 휴대용 접이식 의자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초경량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져서 가볍고 튼튼하답니다. 미니 낚시 의자나 피크닉용으로도 활용할 수 있어서 다양한 캠핑 상황에 딱이에요. 브랜드 이름은 퍼쿤이고 원산지는 중국이에요. 이 제품을 구매하신 분들의 리뷰를 보면 가성비가 좋다는 평가가 많아요. 무게도 가벼우면서도 견고하고 설치도 쉽고 휴대하기도 편하답니다. 또한 배송도 빠르고 품질도 양호하다고 해요. 이런 훌륭한 제품을 이 가격에 만나다니 정말 대박이죠. 캠핑이나 야외 활동을 즐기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함께 즐거운 여행을 즐기세요.